어때요, 오늘?
아직도 아프긴 아파요.
<laughs> 아니, 턱걸이 언제 할 수 있나, 그럼?
그러니까.
다 일주일 쉬어야 되나 본데? 아무튼 오늘은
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.
오늘은 어차피 쉬는 날이니까. 몇 바퀴?
에?
몇 바퀴?
1시간?
1시간 뛰고 싶어요, 그냥 쭉. 오케이.
뛸 수 있겠죠?
나 핸드폰 좀 저기 오토바이에다 넣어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은 찍는 거 없어도 되니까. 그래도 우리 한 2시간 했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 다리 진짜 아프다. 이거 내일 장난 아닐 것 같은데. 조심히 가요. <laughs> 오늘은 한 19바퀴 정도 돌았네요. 이게 정확히 한 바퀴에 몇 미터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따져보면 한 400? 400 정도 되려나? 그러니까 8km가 조금 안 되게 걸었네요. 뛴 거는 9바퀴, 걸은 건 10바퀴니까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? 천천히 천천히 해가는 거니까 이 운동은 꾸준히 그리고 천천히 무리하지 않는 것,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덕분에 진짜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 이번 주는 일단 계속해서 운동을 다 했습니다. 대단하네요. 어떻게 보면 그 친구도. 어쨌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상은 찍어갈 예정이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시 또 내일 또 가능하다면 찾아뵙겠습니다. 뭐지? 아, 배드민턴 주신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매니저.
Bây giờ.
소세지.
Đi không?
응.
Đi.
응. 소세지. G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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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Xin chào cô. Go. 왜, 왜, 왜. Go. <laughs> 오줌 싸는 걸 이렇게 좋아하냐, 너는? <laughs> 불쌍해. 잘 가. 조심해서 가. 불쌍해. 아, 오늘은 배드민턴을 치네요, 배드민턴. 지금 태건 씨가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배드민턴 치고 태건 씨 연락이 오면 같이 또 배드민턴 치고, 오늘은 일단 우리 아저씨랑 같이 배드민턴을 치는 그런 날로 해보겠습니다. 안 자고 뭐해요? <coughs> 이때 안 자고 뭐 술 마셨나? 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알지? 아, 나 몸도 안 풀었는데, 아직? 아이! <laughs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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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한 20분 쉬었어, 20분. 가자. 가자. 아, 나이스. 까마야. <laughs> 30분 했는데, 이렇게 되네. 배드민턴이 이렇게 좋은 겁니다, 여러분. 왜 이렇게 늙었냐, 갑자기? 이분들이 얼마나 잘 치는 건지 새삼 느끼게 되네. 잘하네, 진짜. 태건씨와 혼자 걸었던 이 거리를 나는 걷고 있어요. 다시 혹시라도 그대 다시 내게 올까봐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은 1시간 정도만 했거든요. 제가 하고자 하는 운동들은 1시간 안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거의 이제 운동장을 걷는 시간이 위주라 저는 오늘은 1시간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태건씨가 못 나왔는데 뭐 그럴만해요. 이제 오랜만에 운동해서 5일밖에 못했으니까, 5일을 계속해서 연장으로 했으니까 당연히 힘들만 합니다. 뭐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? 그러겠죠? 그죠, 태건씨?